3의 제곱이잖아. 얘가 2잖아.
네.
밑을 똑같이 만든 거야, 그냥. 3으로 한 거는. 여기는 계산해주면 로그 3의 9분의 15니까 로그 3의 3분의 5 이렇게 되겠지, 그치? 미친 척하고 또 이거 또 빼기로 바꾸지 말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밑에 9가 박힌 거잖아. 9의 알파 제곱이니까, 그치? 다시 여기는 3의 2 로그 3의 3분의 5니까 얘를 이렇게 바꾸면 없어지고 9분의 25가 되겠죠. 어씨, 분필 하루 만에 다 썼어. 비싼 건데.
아,
박세영 나와서 풀어. 31번.
네? 했어요.
아, 나와서 풀라고. 얘 가르쳐. 김은우도 가르쳐야 돼. 손세민도 가르쳐야 되고. 성주야, 31번 했니?
아니요?
안 할 거야?
아, 모르겠는데.
우리 셋은 했고. 병준이 31번 답 뭐야?
5번.
야, 진짜 레전드 아니냐?
정확한데? 정확하네.
진짜 너무 잘 찍는데? 병준아 뭐라고?
미쳤다. 5번.
31번이야.
아, 83.
<laughs> 분수야.
아, 그래요?
응.
8분의 4.
아니야.
6분의 5.
기약분수야. 어, 맞아. 비슷해.
7분의 5.
4분의 3.
아니야.
6분의 4, 6분의 1. 6분의 1. 아이씨.
저걸 하라고 하는 놈들이나
6분의 7. 헐.
3분의 2일 수도 있겠다.
아니, 6분의 7일 거야, 이거.
6분의 7일 수도 있겠다.
어, 내가 볼 때 진짜 맞아.
약간 느낌이 났다. 아닌데, 이 새끼야.
뭐라고?
아, 아니야.
새 뭐라고?
아, 아니야. 미안.
아,
자, 볼게요. 여기서 문제는 지금 알파가 0에서 1 사이라 했으니까 얘가 소수 부분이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정수 부분이 되는 거지, 그치? 됐어? 야, 김은우 몇 이게 n은?
응? 정수가요?
어, 왜 몰라?
몰라요.
여기 밑에 어디 갔어요?
어? 뭐가? 아, 여기?
네.
없어졌어.
네?
없어졌어. 진짜로 봐봐, 문제 봐봐.
네, 그러니까요, 여기.
없어졌잖아. 어, 없으면 뭐가 생략된 거야?
1?
10.
와.
10이요?
음.
그냥 원래요?
상용으로 상용으로.
상용로그가
임의로 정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10이 생략된 거야. 10이 그냥 10 생략할 수 있어.
네, 그것도 몰라요.
밑에 그 밑이.
야, 김은우
네?
여기 뭐가 생략됐어?
2요.
왜 안 했어?
C 튀어나와서
다시 손세민, 여기 뭐가 생략됐어?
1이요.
왜 안 써?
그렇게 배워가지고.
그치, 그렇게 배워. <laughs> 알겠지? <laughs> 아무것도 없으면 약속이야. 네, 알겠지? 그래서 10에 밑이 10이니까 50은 10과 100 사이지, 그치? 그러니까 정수부분이 1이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n은 1이 될 거고 알파는 로그 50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조금만 더 이쁘게 바꿔보자. 여기는 로그 50 빼기 정예림 괜찮아. 마음껏 읊어서 틀려.
로그 1.
로그 1은 0이야. 10이지. 얘네들 똑같으면 1이니까. 돼, 안 돼?
아,
정예림 계산하면 몇이야?
로그 5.
어. 응?
5 아니에요?
맞아. 그러면 n에다 1 넣을 거고 알파에 로그 5 넣을 거야. 그럼 여기서는 n은 10, 여기는 더하기 5, 여기 1 넣으면 10, 여기는 빼기 5, 15분의 5, 3분의 1. 쌤 이거 왜 5예요? 정예림 왜 5야?
12 생략했어.
어, 그치. 오, 똑똑해.
왜 5냐?
예림아, 언제쯤 똥멍청이가 안 될까? 은호는 지금 저번에 나랑 똥멍청이 계약을 맺었을 때 제가 비껴나가서 지금 안 물어보고 있는 거거든? 저 언젠간 올 거야. 상용로그 나가는 순간 저거 다시 똥멍청이 빙의를 할 거야. 지금 살짝 빙의하고 있거든? 지금 선생님 이거 10이에요? 하는 순간 너 지금 신용도가 거의 불량자급이야.
그게 배우는 거예요, 저희?
그것도 와.
너 도대체 라이트쌤 누구한테 배웠냐 수업을?
아, 저번에요?
선생님이요.
어.
뒤에서요?
아니요.
까먹었는데.
아니 라이트쌤이요. 1학기 때 수학 누구한테 배웠어요?
쌤한테요.
난 널 가르친 기억이 있는데 왜 너는 배운 기억이 없냐?
응.
어.
선생님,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라요.
왜? 어?
저게 왜 5예요? 진짜 왜 5예요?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치? 이거는.
그쵸?
여기 뭐가 생략돼 있다고?
10, 아!
야, 예림아, 미안해. 넌 뒤졌다. 니 계속 대답해라, 이제. 알겠지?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진짜 예림아, 진짜 미안해. 난 네가 병준이 밑인 줄 알았거든? 아니었어.
아, 근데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 왜 건드냐고.
아, 실수로 쳤어요.
어차피 쳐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양시현이 볼까? 양시현 바보. 이래도 안 볼 것 같은데. 나 진짜 체린이 거 찍을 때 마음껏 욕했는데.
나성주 제2 완벽 맞죠?
정경준 게이.
더러워. 넘기자. 상용로그 전까지는 좀 끝낼게요. 알겠죠? 한 번에 조금 빠르게 나가겠다. 자, 33번, 33이랑 37은 같이 할게요. 알겠지? 유형이 똑같은 거라. 33 보면은 로그 2의 3이 A가 되고 로그 5의 2가 B가 된대요. 로그 90에 120을 볼 거야. 자, 여기 보면은 문제를 풀 때요. 밑이 다르면 이걸 풀 수가 없어요. 마지막에 밑을 통일시켜줘야 되니까. 그러면 밑변환 공식을 사용을 했을 때 밑을 통일시킬 수 있는 방법은 얘예요. 밑을 2로 만들 수 있어. 그치? 얘가 1로 가면 되니까. 권병준.
네.
밑변환 공식 써봐 이거.
그렇죠. 잠시만요. 밑변환 공식을 쓰라고요? 지금 제가 지금 중지 손가락에 머리카락이 끼었어요 지금.
그치? 딴 거 보고 있으니까 그치? 밑을 2로 둘 거야.
네.
그러니까 로그 2의 5는 뭐가 돼야 돼?
2의 5는 당연히 2분의 1이 돼야죠.
2분의 1이 돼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는 소인수 분해하면 90은 9, 2, 5 로그 2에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돼요. 밑변환 공식 바로 쓴 거야, 알겠지? 여기는 로그 2에 4, 3, 12, 15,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이렇게 되겠네. 됐니 여기까지? 그럼 권병준 얘는 뭐야?
네. 2요.
로그 2의 2가 몇이야?
1이요.
1 더하기 여기는
지금 몇이에요? 3의 3제곱이죠.
그니까 위에 거랑 가서
A요. 아닌데? A의 3제곱. 아닌데? 3 로그 2A. 아, 이거 아니다, 아닌데.
우리 똑똑이 정유림 이거 뭐야?
잠시.
3의 제곱이요.
A의 3제곱. 맞는 것 같은데.
2의 2 로그 2의 3의 제곱은 2 로그 2의 3 This is A. 왜 A예요? <laughs> 여기 있어요. 돼 안 돼? 정유림 돼 안 돼?
안 되는 것 같아요.
어디가 안 돼? 얘부터 안 돼?
네.
죽겠는데?
로그 곱하기는 뭐야?
더하기 로그 2의 2 더하기 로그 2의 3의 제곱 더하기 로그 2의 5 분의 로그 2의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 이렇게 되겠지? 여긴 이해돼? 이렇게 하면? 생략을 안 해. 권병준! 보라고 이씨!
왜요? 저 왜요?
모르니까 보라고!
아, 저 보고 있어요.
이것도 몰랐으면서 아까 이씨.
아니, 방금까지 보고 있었는데 잠깐 놓친 거예요.
야, 이거 몇이야 권병준?
로그 2에 2에 3이요?
어.
3이 앞으로 가야 돼요.
아니 몇이냐고.
아, 저게 몇이냐고요?
어.
3초만 기다려주시면 안 돼요?
이걸 3초를 왜 기다려?
1이요.
야, 선생님 몇이야 이거?
3이요.
3 더하기 이거 뭐야? 권병준 이거 뭐야?
아, 저거 구하는 거예요? 저게 뭐고?
선생님 이거 뭐야?
아니, 진짜 안 보여요.
그냥 아 A요 A.
A요, A.
그치.
A요.
더하기 이거는
저 B분의 1이요.
b분의 1. 이거 뭐야 권병준?
1이요, 1.
얘는
아까 2A.
안 까먹었네. 얘지? 통분해서 써주면 돼요. b분의 3b 플러스 ab 플러스 1 b분의 b 더하기 2ab 플러스 1이니까 b 약분시키고 얘분의 얘 답이죠.
저게 끝이에요?
얘가 답이야. 얘가 분모, 얘가 분자. 어? 김강민 혹시? 아니지?
예?
아니지?
뭘?
여기 다 여기서부터 일로 오는 거. 여기서 일로 와도 되지 너는?
아,
어.
어? 야, 성아 다음부터 은우 옆에 앉아. 어? 은우도 서영이 옆에 앉아. 아니야. 서영아 너 따로 앉아. 어? 쟤네 봐봐, 다 백인이잖아 주변이. 어? 너도 하얀인데 상대적으로 까매 보이잖아.
흑인이.
나머지가 너무 하얘니까.
서영이도 하얀 편인데.
하얀 편인데 니들이 그냥 하얀색 도화지니까.
조용히 해봐.
얘가 제일 하얘.
얘는 지금 분칠해서 그렇구나.
세민이가 제일 하얗지 않아요? 내가 보기엔.
세민이? 그치, 세민이 봐봐. 엄청 하얗지.
저 근데 원래 진짜 하였어요.
<laughs> 아, 지금도 하얘 세민아.
진짜로요.
원래 다 태어났을 때 하였어.
벗지 마. 어? 알겠어?
네.
거기까지야.
아니, 얘 벗으면 하얘요.
어? 아까 다 하지
벗으면 하얘요.
아, 근데 벗어도 약간 태닝 돼 있던데.
말라고.
예, 요즘 너무 벗고 다녀가지고.
야, 쉬, 색 조용해. 알겠어?
근데 세민이 파자마 때 봤는데 그렇게
그걸 또 왜 유심히 쳐다보냐, 이씨.
안 쳐다봤어요, 안 쳐다봤어요.
나 운동하면서 봤다고.
야, 학원에 온 지 얼마 안 된 애들이 1학년이 얼마 안 된 애들이 많거든 요즘에. 나 최다 이 학원에 게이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
중학교요?
어?
중학교 2학년이요? 아, 그거는 뭐 맞아요.
고1이요.
근데 고1 남자도 남자들인가?
게이로 유명한 애들이 누구 있겠어? 일단 권땡땡씨.
나성주, 권호현? 그건 아닌데?
다음
그건 아닌 것 같네요.
너, 동우, 성주, 강민이, 준환이.
준환이. 아니, 준환이 진짜 게이. 준환이 진짜 게이. 아, 진짜예요, 이거는.
어?
게이가.
강민이 너는 반반이래.
누가요?
아,
어?
누가요?
어,
말하면 안 되지.
아니 현우가 꽤 유명한데.
제보자인데. 아, 현우는 이제 완전히
저는 애교쟁이에요.
현우 브라질 쪽으로 유명해요.
어? 아니, 아이 좀! 씨.
개더럽다 진짜.
피부가 흑인이라서요, 흑인.
와.
하지 마, 진짜 죽어 너 진짜.
무슨 뜻이야?
이것들아, 대화를 하면 아주 몹쓸 말들이.
아니,
야, 다시 얘기하지만 얘들아, 상하종 출신 남자애들 만나지 말라 해서, 그치? 07년생은 07년생 상하종 남자애들은요 그냥 모조리 다 죽여도 돼요.
승수도.
어? 내가 도승수도 내가 진짜 얌전한 애인 줄 알거든? 이따가 내가 도승수 수업 들어갈 건데, 아, 장난 아닌데? 형일이 얘기 들어보니까 뭐냐 뭐선?
그 장난 아니야.
아, 맞다. 오늘 스카이2 나랑 수업합니다. 3교시. 서영아, 그렇게 싫어?
아니, 좋아요.
어?
현선쌤 어디 가셨어요?
현석쌤이 2교시, 성은쌤이 3교시잖아 너는.
아.
그치? 야, 얼마나 불쌍하냐 나. 봐봐라. 스카이2 너 둘은 알걸? 현석쌤 코로나 때 대타로 내가 니네 반 들어가. 성은쌤 코로나니까 대타로 또 니네 반 들어가. 씨. 나도 진짜 아프고 싶다.
쌤, 내일은 와요?
어?
성원쌤, 내일 와요?
모르겠어.
50원?
성우쌤 코로나 일주일 자가격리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야, 5일이야, 5일.
5일이야.
권고야, 권고 심지어.
끝났어. 안 해도 돼, 그럼?
어.
아니, 5일인 게 그냥 끝나가는 아, 오.
그냥 격리를 안 해도 돼. 권고야, 이제.
최현준 저거 좀 숙제 좀 줘야겠다. 혼자 겁나 잘 푸네. 떠들 애가 없으니까. 은준아, 근데 되게 잘하는 거야. 여기서 이게 솔직히 여자애들은 괜찮거든? 저쪽이랑 물으면 안 돼.
저도 괜찮아요.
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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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 맞지? 현빈이도 그쪽이야? 현빈이 남자 좋아해?
왜 날 지목하지?
모르겠네.
씨발놈.
병준이가 그쪽 레이더 잘 아는데
너 현빈이 알아?
전에 관심 있다고 했었어요.
따로 말은 없더라고요.
어?
전에 관심 있어 했어요.
사실 거기서 근육 좀만 있었으면 바로 그냥 고백 갈리려다가 제가 듣기로는 병준이 전 썸남이 있다고.
아니, 이게 뭔 소리예요, 이게.
<laughs> 진짜 어제 들었는데 개충격 먹었어요 진짜로.
야, 그건 말하면 안 되지, 씨발놈아.
씨발놈이라니. 야, 영상 찍고 있는데.
아니, 나 이거 말하면 안 되는 거잖아, 이거는. 지켜줄 건 지켜줘야지.
병준아 나와라.
야, 니 진짜 하다하다 썸남까지 있어?
아니 말 안 한다 했거든요 이거? 이거는 불법이죠 이거는.
정답이야?
아니 왜? 모르겠어요. 떠돌아다니는 소문?
남자랑 같이 있는 거.
야, 진짜 얘들아, 여자애들아, 그 운동하고 싶거나 복근 생기고 싶으면 명문 일반고 오세요. 이윤서랑 장서희 복근 있거든요 지금. 야, 이거 보자. 얘를 구할 거예요. 자, x는 우리가 a는 로그, 야, 권병준 x의 2야 2의 x야?
예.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2x요 2x. 2분의 x제곱 2의 x제곱.
야, 말하지 마.
아니
아, 말하지 말라고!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아니라니까요. 아니라니까요.
너 잠깐 나 보지 마.
아니 이거 너 안 말하고 다닌다 미친놈아 너.
아니 소문이에요, 소문. 소문, 소문. 소문, 소문.
미친놈이라고 시끄러.
아 이거 진짜 이건 억울해요.
아, 잠깐만.
문제 잘못했어 이건 니가.
야, 너 잠깐만 엎드려 있어봐. 아, 진짜 아니.
아 이렇게 없애는 게 아니야?
아니, 책상에 잠깐만. 아, 진짜 보면 계속 썸남이 생각나.
혹시 엄준서?
아니.
자, 보자. 여기 B는, 야, 건방지. 아니야. 야, 선생님이 저것 때문에. 얘지 지금? 그러면 요거는 지금 어떻게 고칠? 자, 여기 밑이 다 몇이야? 2야, 그치? 2. 그러면 밑변환 공식으로 로그 2의 xy 분의 로그 2의 x4제곱 y의 3제곱. 그러면 얘가 a니까 여기는 a 더하기 b, 여기는 4a 더하기 3b 이렇게 되겠죠. 안 되는 사람 손들어. 아, 문제 잘못 썼다.
아, 왜 저렇게 돼?
Z네요.
왜요?
응?
Z가 왜 나와요?
야, 문제가 Z야. 얘들아. 근데 잘못 썼어 문제를.
아.
야, 권병준 이거 돼 안 돼? 여기서 이거 돼 안 돼?
돼요. 돼요.
얘가 왜 4A인지 읊어.
어디 가요?
이거.
아 거기가 왜 4A냐면요. 일단 A가 로그 2x잖아요. 저희가 저희 계수가 4잖아요. 왼쪽으로 땡겨오면은.
오. 정예림 돼 이거? 김은우 돼 안 돼? 39번 풀어. 아. 이 근래 가장 웃겼어 세민아.
지어낸 거야, 실제야?
뭐 상사는 자유.
아.
근데 꽤 리얼했어요. 말하는 게.
그 누군지는 알아?
누군지는 안 말하고.
병준아, 누구야? 이름 알려줄 수 있어? 썸 타는 애들?
아이, 뜬 소문이에요, 뜬 소문.
너라면 뜬 소문이 아닐 수도 있어서 물어보는 거야.
근데 이게 좀 위험한 게 그 당사자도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
세민아 조용히 해. 세민아.
아.
당사자가 저희 근처에 있을 수도 있고.
아.
없어요. 아씨.
그러면 야, 세민아, 말을 너가 잘못한 거잖아. 썸이 아니라 짝사랑이지.
그쵸?
응?
아니
짝사랑 아니야?
거기까지 말해, 세민아. 딱 거기까지.
왜?
혼자 썸으로 생각했던 거죠.
아.
이 새끼 뭐지?
조용히 해.
아, 이건 아니잖아. 이건 저를 음해하는 거잖아요.
아니, 더 말하고 싶은데 더 말하면 너무 리얼해져가지고 진짜로.
어.
아니, 저 음해예요, 이건.
우리 화요일 날 토론해보자.
네, 네.
아니,
어차피 그 반은 다 까도 상관없잖아.
야!
몇 명 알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너밖에 모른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뜬 소문이에요, 뜬 소문.
아니면 그 사람일 수도 있고.
진짜 나를 게이로 만들려고 하네.
아니야. 병준아, 여자가 좋아, 남자가 좋아? 다시 한번 물어볼게. 너 지민이가 좋아, 성주가 좋아?
네?
지민이가 좋아, 성주가 좋아?
네?
지민아, 미안해.
어.
야, 유라가 좋아, 성주가 좋아?
저한테 안 미안하세요?
너, 그러니까 친구로서로 보는 건지 연인으로서 보는 건지.
아, <laughs> 아니, 나중에 미안할게. 응?
친구로서로 봐야 돼요? 어떻게 봐야 돼요?
그냥 네가 사람으로 보기에 이 사람과 평생 가고 싶다.
사람으로 보기에요? 저는 Hye-seong 쌤이 잘.
최유라야. 아, 난 싫어.
그리고 이번엔 또 들은 소문인데
잠깐만, 이거 끄면 안 될까요?
이제 남자랑 연애를 해보고
잠깐만, 잠깐만.
야, 껐어? <laughs> 저 미쳤어. 진짜 껐어 저거.
짜잔, 다시 시작했습니다. 아니에요, 근데.
근데 지민아, 강민아, 예상과는 다르게 저반이 수업은 잘 돌아가요. <laughs> 나도 이게 좀 신기한데 수업이 나도 똑같은 반을 분반을 해서 명문 1, 3반을 들어가, 둘 다 들어가거든? 근데 쟤네 쪽이 수업이 더 원활하게 잘 돌아가. 이상해.
똑똑이들이 많잖아요.
그건 아니야. 아, 울 뻔했네, 씨. 야, 39! 야, 성주! 답 뭐야?
모르겠어요.
그래서 안 미안한 거야.
아,
풀어. 너 할 수 있어.
밑을 어떻게 바꿔요?
어?
밑을 어떻게 바꿔요?
뭐라고?
이 밑을 어떻게 바꿔요?
지금 로그 A의 3이 M이지, 그치?
네.
로그 B의 3이네. 얘가 n이네. 그러면 이제 로그 a 제곱에 이게 밑을 통일시켜놨어. 통일시켰어, 그치? 그럼 여기 바꾸면 로그 3의 a는 n분의 1이고 로그 3의 b는 n분의 1이지? 이거 가지고 풀어야지. 밑에 거에 밑변환 공식하면 되잖아. 밑변환 하면 돼.
숫자 복잡하게 나와요? 간단하게 나와요?
문자로 나와.
문자가 복잡해요? 간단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어? 이미 맞아. 그 번분수 풀면 돼.
아, 번분수 몰라요.
1분의 아니고 2분의 3분의 4분의 5 있잖아, 지민아. 둘이 곱한 게 분모, 둘이 곱한 게 분자. 됐어?
네.
지민 왜?
배고파요.
지민이 먹어. 지민이 잡아먹어. 빨리 해.
응? 네. 야,
싫어.
안 쳤어.
이상하지 않냐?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이거 이상한데?
아니, 이거는 네, 이거요.
이거 아니지? 저렇게
Flirting 하지 마.
어디요? 아, 네네. 진짜
어? 소문 났다고?
썸 탔냐고.
네, 내가 정확히 알려줄게.
아니, 선생님 미친놈이야 그냥.
바로 가야
믿으면 안 돼.
난 뭐 들리는 대로. 다 들리는 걸로 알려줘야지.
아니, 터뜨리지 말라고.
에휴 진짜.
소문 소문.
이거 맞아야 된다, 니네 진짜.
소문은 되나?
어휴 어휴.
나 말하고
아, 이 똑같은 짓거리 똑같이 하고 있어, 씨.
아, 이거 뭐 어떻게 하냐 이거.
저들했지?
네.
예.
위치 둘 다 3으로 바꾸면
이유가 있어.
뭐 EN, EN?
나 동영상 그랬어?
아니,
기분은 닭발 먹고 싶단다.
빨리.
아니, 저는 닭발 개맛있어.
나 목표냐?
진짜 나 맨날
아니, 얘가
닭발 먹자고 했어요.
김은호 일로 와.
아니, 얘가 말을 걸었는데.
안 돼요.
존재 가치를 인정하는 순간
저는 피해자예요.
존재 인정 안 했어요.
야, 39번 보자. 야, 로그 a제곱 ab지? 됐어? 그러면 밑을 3으로 통일시킨 데 이유가 있어요. 밑변환 공식을 사용했을 때 밑을 둘 다 3으로 두기 위해서 하는 거야. 됐니? 그러면 밑에 거는 얘는 2로그 3의 a지, 그치? 그러니까 로그 3의 a는 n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n분의 2가 될 거고요. 분의 여기는 더하기니까 n분의 1 더하기 n분의 1 이렇게 되겠지? 번분수로 풀 거야, 이거는. 여기는 m, n분의 여기 n 플러스 m이 될 거고요. 여기는 2가 있고요. 여기는 m이 있으니까 어차피 이게 분모, 이게 분자니까 이렇게 약분은 해줄 수 있어. 그래서 2n분의 n 플러스 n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과제는 여기 유형 10번까지만 할게요. 조금 천천히 나갈게요. 다음 시간에 끝내고 지수함수. 네, 형 준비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